안녕하세요, 달제소입니다. 오늘 제가 도전한 제일복권은 귀멸의 칼날 언니의 복수입니다. 십일월 이십구일에 일본 발매했고요. 일 회당 만 오천 원에 진행, 총 칠십 장이 있는 쿠지입니다. 상품으로는 A상 시노부 피규어, B상 도우마 피규어, C상 도우마 유년기 피규어, D상 클리어 포스터 전 육 종, E상 아크릴참 전 십오 종, F상 초코노코 전 팔 종 랜덤, G상 러버참 전 십오 종 랜덤, 라스트원상은 도우마 피규어 라스트원 버전입니다. 제 위시는 C상인 도우마 유년기 피규어인데요. 지난번에 업로드한 데스노트 쿠지와 같이 입고가 됐다고 해서 데스노트 쿠지를 하고 바로 도전을 했습니다. 과연 얼마만에 위시를 뽑았을지 영상으로 확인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저번에 데스노트는 굉장히 제가 잘 뽑아가서 바로 이제 귀칼도 도전을 할 거거든요. 근데 진짜 이게 총 칠십 장 중에 에이비가 한 장씩밖에 없어서 사실 하, 참 사장님한테 죄송하지만 저도 <laughs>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에이비 한번 빠르게 뽑고, 사실 제 위시는 C상이긴 하거든요.
맞아.
그래서 일단은 나오는 거 보고 한번 결정하도록 할 건데, 하, 뭐 보면은 D상이나 E상, 뭐 G상 이런 거는 사실 많이 안 뽑아도 괜찮을 것 같고.
음, 근데 이거 이뻐요.
어, 그래요?
네.
아크릴 참 이것도 실물로 아직 안 봐서 일단은 뽑고 리뷰해 보도록 하겠고요.
생각보다 이뻐요.
그 다음에 F상 이 초코노코도 좀 많이 뽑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발판도 있어서.
아,
제발 한 번만 이겨보자. 진짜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어.
하나, 둘,
왜 한 번도 못 이길까?
셋, 넷, 다섯. 어, 이거는 마스터라이즈가 아니라서 영어가 없을 수도 있겠구나.
아, 맞아요.
맞아요.
없어요.
G상,
대신 물결이 있어요. 물결.
물결, 오케이, 확인. F상, F상이 뉴욕픽.
아마 칠십 장쯤에 물결을 보시지 않을까.
G상, <laughs>
<laughs>
F상, 오, 초코노코.
오, 초코노코는 진짜 많아서.
와!
아, 진짜 나왔어? 거짓말. 와.
우와.
아니,
우와! 아, D상.
아.
<laughs>
제가 봤을 때 컨텐츠가 서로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찍는 걸로. <laughs>
와, 근데 진짜 이거 너무 놀랐다.
맨날 얻어맞는 사장 약간 이걸로.
아, 진짜 대박.
<laughs>
그래서 자,
이제 놀랍지도 않아. 어.
제 B상, 아, C상으로 가져가겠습니다.
G상, 오, F상, E상, <laughs> G상,
저희도 유튜브 시작하면 그 달제소님 그 비명소리 그거 인트로에다 넣어가지고.
G상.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맞기만 해.
근데 제소님 하신 말대로 진짜 지나가셨어. <laughs>
아, F상,
콧노래 나오시던데?
G상,
<laughs>
F상.
진짜 아프다, 아프다.
네, 부상도 잘 뽑으셨어.
오, 그러, 아, 그러네.
벌써 네 개나 뽑으셨어.
G상, 아, D상. 자, 하나, 둘, 셋, 넷.
아, 야메로. <laughs>
자, 사장님!
아, 네, 이거다.
오케이.
제가 여기
매니저님도.
저요? 음.
제발.
이걸로 하겠습니다. 어, 근데 뭐 느낌이.
오케이. 매니저님, 사장님.
또 느낌이 약간.
일단 제가 뽑은 거 F, 오, 초코노코. 아, 지상. 아, 초코노코. 제발. 아, 이상. 일단 매니저님.
아, 제가 너무 아픈데? 아, 제가 이거, 이거 진짜 큰일 나는데? 아, 잠깐만.
시나비.
아, 제발! 아, 제발!
와!
오, 씨다.
아, 그래, 느낌이 너무 좋다 했어.
와, 믿고 있었다고.
아, 진짜, 진짜 나 왜 이럴까?
사장님이 B만 뽑아주시면.
제가 일본에서 이거 사왔거든요. 펀치, 펀치냥이, 펀치냥이.
<laughs> 제발.
<laughs>
설마 비겠어, 저게?
아, 이상.
비 같은 이. C에 한 사십 장 남아있는 거는 일본에서도 못 본 판이긴 해. <laughs> 일본에서 그런 판은 안 걸려있더라고요.
그러게.
둘, 셋, 넷, 다섯. 자,
그럼 제일 신나셨어.
지야. <laughs> 지야.
<laughs> 방문한 이래 중 제일 신나셨어 오늘.
아, 이상. F상 한 두 개만 더 뽑자. 어? 이상. 어?
아, 마음이 아픈. 아, 나 진짜 심장 너무 쫄린다.
이상. 어, F상.
정말 심장이 안 좋은 직업입니다, 여러분.
<laughs> 자, 아, 지상.
아, 신줄 알았지. <laughs>
안녕하세요, 달제소입니다. 오늘은 귀멸의 칼날 언니의 복수 쿠지 리뷰를 해볼 건데요. 지난번에 업로드한 데스노트 쿠지를 하고 귀멸의 칼날 쿠지도 같이 입고가 됐다고 해서 바로 도전을 해봤는데 진짜 그날 운이 엄청 좋았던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귀멸의 칼날 쿠지도 정말 잘 뽑아올 수 있었는데, 사실 저는 이번에 나온 귀멸의 칼날 쿠지를 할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위시가 C상 하나밖에 없었고 A상이랑 B상도 크기는 되게 작게 나왔는데 칠십 장에 한 개씩밖에 없다고 해서 이거를 굳이 꼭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F상인 초코노코도 받침이 무완성 컨셉으로 잘 나오기도 했고 개수도 많아서 겸사겸사 초코노코도 좀 뽑으려고 도전해봤습니다. 그리고 원래 이 귀멸의 칼날 쿠지가 십이월 말에 한국에 정발을 한다고 했는데 발매가 연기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입고 된 김에 진행을 했고요. 또 A상이 크기가 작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마스터라이즈 시노부도 같이 비교를 해볼 테니까 A상을 구하시기 전에 비교 영상 한번 보시고 판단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우선은 제일 하위상인 G상, 이 러버참부터 오픈을 해볼 건데 총 십오 종이 있고요. 아마도 열아홉 개인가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네 종류 빼고는 다 한 개씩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렌고쿠 팬이기 때문에 렌고쿠가 나왔으면 좋겠고, 그 외에는 뭐 좀 주들 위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하나씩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짠! 오! 아, 첫 번째는 사네미가 나왔습니다. 이제 다음 무완성 이 부 때 주요 인물로 <laughs> 나올 예정인데 뭔가 초코노코 피규어랑 비슷하게 이렇게 나와 있네요. 두 번째. 두 번째는 하나, 둘, 짠! 오! 뭐야? 바로 렌고쿠가 나왔습니다. 오! 어떻게 딱 위시라고 생각했던 렌고쿠가 나왔는데, 아, 이거 항상 이렇게 운이 좋으면은 나중에 또 중복이 나온다거나 막 그러거든요. 하, 이 G상 때 운이 안 좋고 초코노코 때 운이 좋아야 되는데, 일단 세 번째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는 짠! 오! 세 번째는 텐겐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laughs> 주들만 세 명 연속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남은 게 지금 여섯 개 남았는데, 교메이라던가 이구로, 뭐 무이치로, 기유, 미츠리나 시노부는 안 나와도 상관없거든요. 근데 또 이런 말 하면 바로 나오니까 얘네들 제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미츠리나 <laughs> 시노부. 자, 다음은 하나, 둘, 셋. 아!
다음은 카나오가 <laughs> 나왔는데, 아, 이 친구 지금 잘 나가고 있었는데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애가 나왔네요. 카나오. 일단은 카나오까지는 사실 괜찮아요. 이제 다섯 개 남았거든요. 다섯 개에서 다 주들 나오면 되니까 보겠습니다. 다음은 짠! 아! 아, 진짜 <laughs> 시노부가 나와. 아, 일단 그래도 주니까 괜찮아요. 시노부도 이렇게 웃고 있는 모습으로 나왔는데, 아, 지금 느낌이 시노부, 렌고쿠, 텐겐이 이렇게 쪼르륵 있거든요. 그래서 앞에 기유까지 이렇게 딱 있고, 사네미, 카나오 나왔으니까 요 앞으로 교메이, 이구로까지 좀 이런 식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laughs> 자, 다음은 하나, 둘, 셋! 오! 진짜 이구로가 나왔습니다. 오, 진짜로 그러면은 뭔가 교메이도 무조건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카나오, 사네미, 교메이, 이구로 이렇게. 그래서 이구로도 이렇게 오드아이랑 뱀까지 잘 표현을 해준 것 같고, 아, 지금 세 개 남았는데 차라리 이렇게 쭈르르르르 나온다고 가정하면은 무이치로, 미츠리, 교메이 이렇게 세 개 남았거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진짜 그렇게 나왔는지. 자, 다음은 하나, 둘, 셋! 아! 아니, 아, 탄지로. 아니, 뭐 탄지로 좋은데, 아, 뭔가 불안한데. <laughs> 탄지로가 왜 나왔지? 이러면은 좀 계획에 차질이 생기는데. 일단 다음 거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제니츠가 나왔네요. 아, 오늘따라 알을 되게 많이 <laughs> 하는 것 같은데, 이제 마지막으로 뭐 이렇게 된 거 주인공 일행? 뭐 이노스케까지 나오면은 그나마 괜찮을 것 같네요. 마지막은 짠! 오! 뭐야! 마지막은 무이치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들은 시노부, 그리고 렌고쿠, 다음은 텐겐, 그리고 무이치로, 다음은 이구로, 마지막으로 사네미까지 해서 총 여섯 개를 뽑았고요. 그리고 우리 주인공 일행 탄지로, 제니츠, 마지막으로 카나오까지 해서 세 개를 뽑았는데, 이게 보니까 뭔가 순서대로 좀 나왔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뭐 한 칸씩 건너뛴 것도 있고, 여기 보면은 순서는 시노부, 렌고쿠, 텐겐, 무이치로까지는 나왔거든요. 근데 미츠리 건너뛰고 이구로, 그 다음 교메이 건너뛰고 사네미, 그 다음에 카나오까지 해서 뭔가 좀 순서가 뒤죽박죽으로 나오긴 했습니다. 어쨌든 제 위시였던 이렇게 렌고쿠도 뽑긴 뽑았고, 일단 중복 없이 가져왔으니까 그나마 다행인 것 같기는 하네요. 이렇게 해서 G상 리뷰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요. F상은 좀 이따가 오픈을 해보고 E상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상은 아크리츠라고 이렇게 아크릴 참으로 돼 있는데 저는 여섯 개를 뽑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마도 전 일 종씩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져온 게 시노부랑 도우마가 이렇게 있는 두 개를 가지고 왔고요. 다음은 제 최애인 렌고쿠, 그리고 기유, 다음은 이렇게 사네미와 무이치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것도 사실 아홉 개 정도 뽑았으면은 다 주로 해서 가지고 오고 싶었는데 그래도 이번에 메인이었던 시노부랑 도우마를 챙겼고요. 그리고 나머지 네 명은 극장판에서 메인이었던 렌고쿠랑 기유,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무한성 이 탄에 좀 메인이 될 주들인 무이치로랑 사네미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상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니까 뭐 퀄리티도 좋고 그런 것 같아서 사실 랜덤으로 좀 내줄 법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보고 가지고 올 수 있어서 괜찮았던 것 같고요. 중복으로 있던 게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는데 대부분 하나씩밖에 없어요. 이상이 총 열일곱 개에 십오 종이 있으니까 웬만하면 다 한 개씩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빨리 뽑으시고 원하는 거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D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D상은 클리어 포스터입니다. 이것도 전 육 종이 있는데 일단은 저는 이렇게 주들이 다 있는 그런 포스터를 가지고 왔고, 두 번째는 <laughs> 그래도 이번 쿠지의 메인인 시노부와 도우마가 그려져 있는 포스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말고도 뭐 무잔이나 하쿠지 포스터도 있었던 것 같고요. 제니츠와 카이가쿠 포스터도 있었는데 키비주얼 포스터나 이런 게 아니고 제일복권 오리지널 디자인 같더라고요. 그래서 뽑으시면 디자인 보고 마음에 드는 거 가져오시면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 이렇게 해서 D상까지 리뷰했고요. 다음에 F상 초코노코 한번 보도록 할게요. F상 초코노코는 총 팔 종인데 제가 일곱 개를 뽑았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탄지로는 초코노코가 많이 나왔으니까 탄지로 빼고 나머지 일곱 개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탄지로가 나와도 되니까 중복 없이 하나씩만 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하, 일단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그래도 중복은 아니니까 무조건 뭐가 나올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첫 번째는 사네미가 나왔네요. 아까 러버참도 그렇고 첫 번째로 다 사네미가 나오는데 스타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짜란, 이렇게 밑에는 무한성의 받침이 있고 위에다가 이렇게 피규어를 올려놓을 수 있는데요. 이게 고정하거나 이런 장치는 없거든요. 그냥 이렇게 올려놓으면 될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뭐 다른 걸 올려놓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초코노코 피규어 특성상 머리가 되게 무겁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올려두면은 살짝만 흔들려도 좀 뒤로 넘어가거나 균형을 잃어서 뭐 블루택이라던가 이런 걸로 살짝 고정시켜주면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전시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사네미가 나왔고요. 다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아, 과연 다음은 짠! 오! 다음은 교메이가 나왔는데요. 이렇게 항상 울고 있는 교메이의 표정도 잘 표현을 해줬고요. 목이나 손에 있는 염주도 잘 표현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것도 받침이랑 같이 두면은 굉장히 귀엽죠. 자, 다음 세 번째 오픈해 볼게요. 지금까지 요거 두 개 나왔거든요. 굉장히 순조로운데 하, 진짜 탄지로 나와도 되니까 중복만 나오지 마라 제발. 다음은 짠! 어? 오, 다음은 무이치로가 나왔습니다. 무이치로도 이런 식으로 뭐 무이치로답게 <laughs> 잘 나왔는데 귀칼 초코노코가 주 아홉 명이 다 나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세트로 산 기억이 있는데 그거랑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구매한 거는 이렇게 좀 웃고 있는 시리즈로 나왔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주들이 이렇게 웃고 있는 모습인데 이 머리카락 색깔이 조금 다른 거 제외하고는 특히 이 얼굴 밑에 있는 부분이 아예 똑같은 <laughs> 조형을 쓴 것 같기는 합니다. 사실 뭐 초코노코 피규어가 얼굴이 제일 도드라지게 보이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다르게 디자인을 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거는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사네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입 모양의 차이나 뭐 눈썹의 차이만 있고 나머지는 다 똑같은 것 같죠? 이게 이번에 뽑은 시리즈인데 딱히 뭐 사네미가 있으면은 굳이 <laughs> 이번에 나온 사네미로 안 구해도 될 것 같은 그런 차이긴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교메이인데요. 교메이는 이게 이번에 나온 교메이거든요. 근데 제가 구매한 교메이는 눈물을 더 흘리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 조금 더 교메이의 특징을 잘 나타내고 싶으신 분들이면 이렇게 눈물을 질질 흘리고 있는 교메이로 구하시고 뭐 상관없으면은 이번에 나온 교메이도 괜찮으니까 이거는 취향껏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헤드만 좀 다르게 만들고 밑에 있는 부분은 아예 디자인을 똑같이 만들었다는 게 느껴지기는 하네요. 자, 다음! 그래도 이렇게 세 개 나왔으니까 진짜 주들인 얘네들이나 사실 뭐 기유나 시노부, 미츠리 이런 애들은 다 있기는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노스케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아니 이게 <laughs> 무슨 설마 설마 했는데 중복이 나왔네요. 아, 이렇게 된 이상 이노스케도 포기하겠습니다. 그냥 주들만 다 나왔으면 좋겠는데 세 개 남았으니까 기유, 시노부, 미츠리 이렇게 세 개. 하, 진짜 하나, 둘, 셋! 오! 그래도 노중복인 미츠리가 나왔네요. 미츠리도 이렇게 얼굴에 땀방울도 표현이 되어 있고 뭔가 힘든 듯한 표정을 잘 표현을 해줬고요. 특히 이런 색감이라던가 머리도 진짜 이쁘게 잘 표현을 해줬어요. 근데 저번에 나온 미츠리도 <laughs> 되게 이쁘게 표현을 해줬거든요. 얘는 또 윙크를 하고 있는 모습이라 이것도 뭐 취향껏 마음에 드시는 거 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뒤에 이런 머리나 색깔 그리고 옷의 모양까지 전부 비슷해서 또 굳이 한 개가 더 있어야 되나 생각이 되기는 하네요. 그래도 노중복인 미츠리가 나왔고요. 다음은 여섯 번째. 다시 미츠리를 보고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어차피 뭐 시노부랑 <laughs> 기유는 있으니까 위시를 이노스케로. 진짜 탄지로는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여섯 번째는 하나, 둘, 셋! 아! 아니 무슨 <laughs> 어, 중복이 그러면은 무이치로랑 미츠리 두 개가 중복인데 도대체 어떻게 돼, 어, 어떻게 돼 있는 거지? 지금 얘네 두 개가 중복이 나왔거든요. 뭔가 좀 불안불안하기는 한데 <laughs> 마지막도 오픈해 볼게요. 뭐 사네미 중복 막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이제 마지막. <laughs> 제발 이노스케라도 나와라. 근데 꼬락서니가 안 나올 것 같아. 뭔가 불길해. 자, 마지막 보겠습니다. 마지막은 짠! 아!
진짜 입이 방정이네요. <laughs> 어떻게 사네미 중복이 바로 나올 수가 있지? 이렇게 해서 초코노코는 총 일곱 개 중에 네 종류를 뽑았고요. 사네미 두 개, 그리고 교메이, 무이치로 두 개, 미츠리 두 개 이렇게 <laughs> 해서 교메이 빼고는 다 중복으로 하나씩 더 뽑았습니다. 다음은 피규어 리뷰 해볼 건데요. C상인 도우마 어린 시절 피규어 리뷰를 하고 그 다음에 A상 시노부 리뷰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C상 도우마 어린 시절 피규어입니다. 일단 이번 쿠지에서 제일 뽑고 싶었던 피규어인데요. 알아보니까 피그라이프에서 진짜 비슷한 조형으로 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앞에 뭐 탁자 같은 것도 있어서 확실히 이 C상의 대체제가 <laughs> 될 것 같기는 한데, 보니까 크기는 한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C상도 한번 뭐 높이 정도 재보고 크기 차이가 어느 정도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안에 이렇게 블리스터에 피규어 본체랑 소파가 따로따로 패키징이 되어 있고요. 피규어 본체부터 보면 이런 식으로 도우마가 앉아있는 조형으로 나왔는데, 확실히 얼굴도 그렇고 뭐 이런 장신구나 다른 옷 부분도 잘 나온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도우마 눈이 저는 되게 이쁘다고 생각을 하는데, 상현이 된 도우마는 눈동자에 상현이라고 한자가 적혀 있잖아요. 근데 어린 시절의 도우마는 아직 오니가 되기 전이기 때문에 진짜 이쁜 눈동자 그대로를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모습도 잘 표현을 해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의자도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묵직해요. 그래서 이 피규어를 딱 놔도 안정감 있게 잘 받쳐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진짜 피규어가 딱 맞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좋기는 합니다. 그리고 크기 같은 경우에는 높이가 <laughs> 뭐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것도 한 십삼, 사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그 피그라이프 도우마랑 크기는 진짜 비슷할 것 같네요. 그래서 그거는 아직 발매가 안 돼서 뭐 정확히 어떤 게 퀄리티가 더 좋고 뭐가 더 잘 나왔다라고 얘기는 못하지만 피그라이프는 아마 이만 원대에 예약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가성비 쪽으로는 피그라이프가 훨씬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어쨌든 C상 도우마도 꽤 잘 나왔으니까 저는 그래도 만족스럽고요. 이제 도우마만 좀 마스터라이즈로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이번에 사실 시노부랑 같이 나온다고 해서 마스터라이즈를 기대를 했지만 그게 아닌 게 제일 아쉬운 점이기는 해요. 어쨌든 이렇게 C상 리뷰 한번 해봤고요. 다음에 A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상은 시노부 피규어인데요. 크기가 작다고는 하는데 사실 뭐 얼마나 작은지 실제로 못 봐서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마스터라이즈 피규어도 가지고 왔으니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노부는 이런 식으로 피규어 본체랑 칼 이렇게 두 개로 패키징이 되어 있고요. 짜란! 시노부는 진짜 제 예상보다 크기가 크거든요. 저는 진짜 제 손바닥만한 줄 알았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크기가 커서 놀랬고, 일단은 얼굴부터 보면은 어떤 각도에서는 되게 좀 이상한 얼굴 각도가 보여요. 사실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카메라에는 어떻게 담길지 모르겠는데 제 시선에서는 약간 좀 이상하게 보이기는 하거든요. 그래도 어느 정도 잘 표현을 해준 것 같고, 이런 옷이라던가 특히 밑에 이렇게 바닥을 박차고 나가는 이런 표현을 너무 잘 해줘서 생각 외로 되게 만족스러운 그런 조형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좀 이렇게 역동적인 모습의 피규어가 제가 알기로 없는 것 같은데 뭐 레진 제외하고는 이것도 그냥 도우마랑 세트로 둬도 이쁠 것 같고요. 그리고 그게 아니고 시노부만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시노부만 따로 구해도 정말 괜찮을 것 같은 조형이기는 해요. 근데 여기서 제 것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칼에 좀 하자가 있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칼날이랑 칼 손잡이가 붙어있지 않고 유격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거든요. 이런 부분이랑 이것도 살짝 이렇게 휘어 있잖아요. 이게 연질이라 뭐 드라이기나 좀 열을 가해서 뭐 모양을 잡아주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가만히 냅두면은 다시 위쪽으로 좀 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별로인 것 같기는 하네요. 그리고 마스터라이즈 시노부랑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짜란. 뭔가 생각했던 것보다 크기 차이가 많이 안 나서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그래도 마스터라이즈가 조금 더 크기는 하네요. 그래도 이번에 나온 A상 같은 경우에는 좀 역동적인 모습을 중심으로 하기도 했고, 밑에 있는 발판 같은 배경 조형을 제외하고 시노부 자체적인 크기만 비교했을 때는 조금 더 작기는 해요. 근데 막 너무 작아서 별로다라고 하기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크기가 있으니까 저는 의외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피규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B상을 따로 구하거나 이럴 생각은 없었는데 A상을 보고 나니까 B상인 도우마도 같이 한번 구매해서 전시를 해보고 싶고요. 이게 또 발판 뒤쪽 부분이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연출을 한 다음에 장식을 하면은 되게 이쁘게 잘 전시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A상 시노부 피규어 리뷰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이렇게 오늘 리뷰한 피규어들 한번 전시를 해봤습니다. 우선 초코노코 같은 경우에는 중복이 꽤 많이 나와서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이렇게 무한성 컨셉의 발판이 있어서 중복인 애들의 발판도 활용을 하면은 그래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상인 도우마 피규어도 나름 괜찮고 잘 나온 것 같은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피그라이프에서 정말 비슷한 조형의 피규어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랑 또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어쨌든 C상 자체 조형만으로는 만족스럽게 잘 나온 피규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일 놀랬던 게 A상인데요. 진짜 크기도 그렇고 퀄리티도 꽤 잘 나와서 오히려 못 뽑은 B상까지 구하고 싶게 만들 정도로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일본에서는 가격이 엄청 올랐다가 지금 다시 안정화되는 것 같기는 한데, 시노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구하셔도 진짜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옆에 마스터라이즈로 나온 시노부도 같이 비교를 해드렸는데 조형 자체의 컨셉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두 개 비교해보시고 자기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귀멸의 칼날 언니의 복수 쿠지 리뷰를 마무리해보도록 할 건데요. 십이월 말에 한국에 정발한다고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그게 좀 미뤄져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미뤄진 거지 발매 취소가 된 건 아니니까 조금만 더 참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저처럼 내수용으로 진행하시거나 그냥 뭐 마음에 드는 상품이나 피규어 같은 거는 따로 구매를 하셔도 되니까 영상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